지마 이사금은 신라의 제육 대 왕으로 신라 초기 왕권 강화와 국가 발전의 기틀을 마련한 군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내치와 외교에 힘쓰며 부족 국가에서 점차 중앙 집권적으로 발전해가는 신라를 이끌었습니다. 일. 이름과 칭호. 이름 지마. 지마라는 이름은 신라 초기에 사용된 고유 이름으로 그 정확한 뜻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은 당시 사회에서 중요한 지도자임을 상징합니다. 칭호 이사금. 이사금은 신라 초기에 사용된 왕의 칭호로 연장자나 최고 지도자라는 뜻입니다. 이는 당시 왕권이 아직 완전히 절대적이지 않았고 부족 간 협력과 합의에 기반한 지도 체제였음을 보여줍니다. 이. 즉위와 배경. 지마 이사금은 파사 이사금의 뒤를 이어 신라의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기원 후 백십이 년에 왕위에 올라 약 사십사 년간 재위하였으며 이는 신라 초기 왕들 중 비교적 긴 재위 기간에 해당합니다. 삼. 주요 업적. 일. 국가 안정과 왕권 강화. 지마 이사금은 부족 간의 갈등을 조정하며 신라 내부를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왕권을 강화하고 국가의 중심을 세우는 데 힘썼으며 이러한 노력은 이후 신라의 중앙집권 체제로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이. 농업과 경제 기반 강화. 농업 정책을 통해 국가의 경제적 기반을 확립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농경지 확장과 생산성 향상에 집중하며 국민 생활의 안정화를 도모했습니다. 삼. 외교와 군사활동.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국가를 방어하며 외교적으로도 주변 부족 및 국가들과의 관계를 조정했습니다. 이는 신라가 독립성과 자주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사제도 정비와 통합. 국가 운영체제와 법규를 정비하여 신라가 점차 체계적인 국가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습니다. 부족 사회에서 벗어나 법과 제도를 기반으로 한 통합된 국가로 나아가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사. 재위기간. 지마 이사금은 기원 후 백십이 년부터 백육십육 년까지 약 사십사 년간 신라를 다스렸습니다. 긴 재위 기간 동안 그는 국가의 안정과 성장을 이루며 신라 초기 국가 발전의 중요한 주춧돌이 되었습니다. 사망과 능묘. 그는 기원 후 백육십육 년에 사망하였으며 그의 무덤은 신라 왕족의 능묘들이 모여있는 경주 지역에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육. 역사적 의의. 신라의 내부 안정. 부족 간의 갈등을 조정하고 내부 결속을 다지며 신라의 안정을 이루는 데 기여했습니다. 왕권 강화와 국가체제 발전. 부족 국가의 연맹적 특성을 벗어나 왕 중심의 체제를 점차 확립했습니다. 이는 이후 신라가 중앙집권적 국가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초석이 되었습니다. 긴 재위 기간 동안의 성과. 약 사십사 년간의 재위는 신라 초기의 혼란을 안정시키고 지속가능한 발전의 기초를 마련하는 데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칠. 신화와 전설. 지마 이사금에 관한 구체적인 신화나 전설은 전해지지 않지만 그의 통치 기간은 신라 초기 사회가 국가로서 점차 성숙해가는 시기로 평가됩니다. 그는 조용하지만 꾸준히 신라를 발전시킨 지도자로 여겨집니다. 지마 이사금은 긴 재위 기간 동안 신라를 안정시키고 부족 간 통합과 왕권 강화를 통해 신라의 발전을 이끈 지도자였다.